출발! 트레! 소리 질러! 경북 월성에 있는 월성 창민 씨. 자, 이렇게 해서
생산하는 발전회사입니다. 예, 원자력 발전소는 아주 안전하라는 23개 원자력 발전소가 있는데 지난 35년 동안
나한테 오면은 이러이러한 혜택이 있다고 한번 한마디 해주시죠. 누구 팀으로 가고 싶다. 빨리빨리 얘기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이상인.
야, 저는 손진영.
야, 손진영은 최성조. 아, 좋습니다. 두 분 생각하셔야 돼요. 아. <laughs>
야, 안 됐다. 위로해. 어?
오늘 어떻습니까? 우리 저 뽑았는데 석주일 씨.
이어서 오프로드의 대원 그리고 루나플라이의 샘카크가 석주일 팀에 합류하여 팀 선정 완료. 본격적인 양 팀의 대결이 시작된다.
자, 이제 1대1 댄스 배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댄스 배틀을 같이 저랑 진행해 주실 드림 이병진 씨. 네, 그렇습니다.
벗어.
네.
자,
자, 첫 번째 선수 이상인 씨 누가 나오십니까? 나온다 그러면은 석주일 씨는.
저희는 1등을 하겠다고 우리 팀에 온 대원.
네. 오케이.
오프로드 대원!
예. 그러면은 먼저
아 그럼요.
오프로드 음악 주세요.
아,
대원. 오, 야.
자, 어허! 그렇죠.
음악 주세요. 오. 와우. 됐어요.
아,
아. 아니, 그렇게 올라갈 정도까지는 아니었었어요.
예, 예, 기량이 그렇게 뭐 예, 대단하진 않았어요.
네. 잘 보셨죠? 하나, 둘, 셋 하면 편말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석주일.
야!
오, 석주일 씨. 대단했어요. 네. 두 번째 이상인 씨 누가 나오실래요?
아, 저기.
저희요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손진영이 추겠습니다.
예.
와, 그거 봐요. 몰표 나오잖아요.
아,
서비스로 창민 씨 춤 한번 보여주죠.
네. 아,
짧게.
예.
어제 음악 주세요.
뛰어오네요.
그 혜택은
먼저 경기를 펼쳐서.
나이스! 나이스!
파이팅! 제발 제발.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벽 타고 올라가.
알겠습니다. 이상인 씨 여기에 대한 답변을.
네, 오늘
근데 한수원이 가만히 앉아서 한 명도 기록이 나오지 있고, 그러나 마지막에 저는 나올 거라고 봅니다. 오프로드의 대원 그리고 드림팀의 에이스였던 최성조 선수 나와주십시오. 네. 우리 오프로드는 오늘 응원을 같이 온 사람들이 있어요?
네, 동료들이 응원하러 왔습니다.
야, 박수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아, 나왔어요. 야, 잘생겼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프로드입니다.
죄송한데 최성조 씨 인사할 때 옆으로 좀 빠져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헷갈리니까 오프로드니까 온로드인 줄 알잖아요. 네. 여기 저 이름이?
네, 안녕하세요. 오프로드의 시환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지난번에 나와가지고 그래요. 이 친구가 잘하는 거?
네, 중국어 정말 잘합니다.
지난번에도 나와가지고 한번 했었어요.
아, 진짜 잘해요.
지난번에 진짜 잘해요.
예.
진짜 중국어예요. 우리 팀의 오프로드 대원이가 오늘 드림팀에서 최고의 기록을 낼 것이다. 전 세계 나가니까 중국어 한번 해주시고 시작.
출발 덜람탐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출발 털났다? 죄송합니다. 출발 털났답니까?
출발 덜람팀 출발
아, 출발 털난테. 아, 야. 최성조는 게임이 안 된다. 최성조는 게임이 안 된다.
차이성조 최성조 광고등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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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라 바로 바로 물에 빨리 달라.
우리 바로 달라. 바로 달라. 오프로드! 네. 시간이 41초 55예요.
모두 자, 바로 다음 선수로 자, 오프로드의 대원입니다.
자, 대원 씨. 대원 씨.
최성조가 1등하는 거 절대 볼 수 없습니다. 대원아, 너만 믿는다.
드림팀 첫 출연의 장애물 경기라니요. 자, 일단
출발.
자, 오프로드 대원입니다.
편안하게.
자, 1단계 진입하는 대원 통과합니다. 2단계 진입하는 대원 통과합니다. 잘하는데요. 자, 2단계, 2단계. 자, 2단계는 급할 게 없어요. 자, 좋고요.
자, 똑같아.
2단계 성공.
자, 대원 씨. 좋아, 좋아. 와, 성조형 밟아버려. 집중. 자, 집중하고.
자, 3단계도 내친 김에 3단계 내친 김에 아하!
집중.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아하!
발이 미끄러웠어요. 발이 미끄러웠어요. 여러분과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